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왕 여러분, 낚시왕 로빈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한치 낚시 채비에 선택하는 요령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한치 낚시는 이카메탈 다단 채비를 하는 낚시가 있고 오모리 리그를 하는 채비가 있는데, 오늘은 이카메탈 다단 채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제가 이 항상 낚시에 대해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채비인데요. 이 채비가 제대로 갖추어지고 거기에 맞는 낚시를 해야 기본적으로 좋은 조황을 올릴 수 있어요. 그 외에 뭐 루어라든가 미끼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채비의 다음 문제고, 우선적으로 갖춰줘야 될 거는 가장 좋은 채비, 그리고 그 채비에 맞는 낚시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일단 한치 낚시 채비의 낚시 줄의 두께는 가장 좋은 것이 카본 3호 줄입니다. 이 3호 줄이 한치 낚시에 쓸 수 있는 최대의 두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치가 두 마리 세 마리가 걸려도 터지지 않으면서 그 힘을 버틸 수 있는 두께 중에서 가장 최대로 쓸 수 있는 게 3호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상의 줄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조류를 더 많이 타게 되겠죠. 남들과 엉킬 수 있는 확률도 높고 입질 감도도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한치 채비의 낚싯줄 호수는 3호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치 낚시 다단 채비 같은 경우는 보통 선사에서 최대 3단에서 4단까지 허용을 해요. 이 너무 긴 단수, 뭐 7단, 뭐 8단, 10단 이런 거를 쓰면은 한치 같은 경우는 이 어군층이 잘 깨지기도 하고, 또 그 긴 채비가 옆 사람과 엉키게 된다면은 그거 푸느라 낚시를 하루 종일 망치게 돼요. 그에 따라서 채비가 기니까 당연히 낚싯대도 엄청 길어야겠죠, 갈치처럼. 그러면은 이 한치 낚시의 재미가 굉장히 반감이 됩니다. 보통 3단에서 4단까지 허용을 많이 해요. 그럼 이 우선 3단에서 4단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나요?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죠. 이 선사가 이제 4단까지 허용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일단 3단은 조류가 다소 이제 빠르고 센 날 선택을 하시고, 조류가 좀 느리고 약한 날은 4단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제 입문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단수가 하나라도 많은 게 조금 더 유리하긴 해요. 왜냐면 그만큼 에기를 이제 하나 더 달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넓은 수심층을 탐색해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이 단수에 이어서 그럼 이 단마다 1단과 2단의 단차, 2단과 3단의 단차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테스트를 해보고 채비를 또 만들어 갖고 낚시를 해보니 50cm 단차가 가장 좋았어요. 일단은 수심층을 계속 바꿔가면서 파악을 할 때 이 머릿속에서 계산하기도 편하지만 이 50cm 단차가 쌍거리라든가 이런 거를 하는 확률이 훨씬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50cm 단차로 되어 있는 채비를 가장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60cm나 70cm 단차는 안 되나요? 안 될 거 없습니다. 안 될 거 없는데 이 수심층을 계속 바꿔가고 그리고 두 대를 거치했을 때 저는 보통 완전 피딩 타임이 아닌 이상은 이 두 대를 수심층을 약간씩 다르게 하거든요. 요거보다 요게 몇 cm 더 높고 뭐 이걸 계산하는데 50cm 단위로 하는 게 가장 편해요. 그리고 이 수심 단차가 너무 넓어 버리면은 이 단수와 이 단수 사이에 유영을 하고 있는 한치가 이걸 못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가장 적당한 수준이 50cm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작은 거 같으면서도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도래인데, 도래. 이 원줄과 연결하는 도래와 이카메탈을 연결하는 도래는 생략을 하고 에기에 다는 도래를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도래인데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이 롤링 도래가 있죠. 이 롤링 도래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제가 예전에 샀던 이제 기성채비 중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도래의 핀 부분만 이렇게 있는데요. 이걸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슈림프 타입의 에기는 이쪽이 회전을 안 되게 설계되어 있는 에기들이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연결해서 썼다. 근데 이쪽에 롤링 도래가 없다. 그래서 이게 뺑글뺑글 돌아서 조류에 맞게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게 고정되어 있는 대로 에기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에기가 똑바로 서 있지 못하고 옆으로 눕든 비스듬하든 뒤집어지든 이렇게 되겠죠. 이 부분이 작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는 사실 이런 채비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채비를 구매를 하시게 되거나 만드시게 되면은 핀도래 쪽에 롤링 도래가 있는 걸 반드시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가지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가지줄. 이 채비가 가지줄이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는데요. 도대체 뭐가 좋은 겁니까? 라고 질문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사실 이 가지줄이 있고 없고 좋다 나쁘다를 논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타입의 에기를 쓸 것이냐, 이게 가장 먼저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이 한치스테를 쓸 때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한치스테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수평이 되지 않는 제품들이 이제 대부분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기둥줄이라고 하고 채비에 연결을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물속에 들어가면은 꼬리가 쳐져 있고요. 낚싯대가 이제 너울에 의해서 액션이 주어진다고 했을 때, 혹은 내가 액션을 따로 줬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게 돼요, 에기가. 근데 이 한치스테를 가지줄이 있는 걸 쓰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뭐 액션을 세게 이렇게 주지 않는 이상 그냥 자연스럽게 너울을 탔을 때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 에기의 반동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지줄이 있는 걸 쓰면은 이 한치스테 효과를 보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치스테나 수평이 되지 않는 에기들은 가지줄이 없는 채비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슈림프 타입의 수평 에기나 이런 미니 타입의 수평 에기, 이런 녀석들은 가지줄 채비를 쓰든 가지줄이 없는 채비를 쓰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뭐 가지줄이 없다고 해도 얘는 이렇게 수평을 이루고 있고요. 너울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는 아까 한치스테와 똑같아요. 너울에 의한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고. 그래서 유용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평 에기들은 가지줄이 있는 걸 쓰던 없는 걸 쓰던 상관은 없지만 가지줄이 있는 걸 쓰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한치낚시 채비를 선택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제 배워봤으니 이제 운용하는 법을 배워봐야겠죠. 가지줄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이제 액션 방법, 운용 방법은 같지만 또 다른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자, 어떤 식이냐면 가지줄이 없는 거는 액션을, 자, 이렇게 거치가 된 상태예요. 낚싯대 끝을 잡고 훅 올리고 천천히 내려주고, 훅 올리고 천천히 내려주고. 자, 이 이유는, 자, 가지줄이 없기 때문에, 자, 훅 올렸을 때 쭉 하고 올라갔겠죠. 얘가 이제 가지줄이 없기 때문에 수평을 유지하는 에기든 유지하지 않는 에기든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해주려면은 천천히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가지줄이 없기 때문에 이게 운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가지줄이 있는 채비는 똑같은 방법, 이걸 똑같이 써도 되고요. 한 가지 방법을 더 쓸 수 있어요. 훅 올리는 강도가 이제 훅이 아니고 천천히 올리되 끝까지 훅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한 절반 정도, 각도로 따지면은 한 30도에서 40도 정도 되겠죠. 이거를 천천히 올려준 다음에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또 천천히 올리고 천천히 내리고. 아까 훅 올리는 거는 훅 올리고 이 각도가 굉장히 높은 각도로 훅 올리는 거지만 얘는 그의 절반 정도 되는 각도에서 천천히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자, 요걸 기둥줄이라고 하고 이걸 가지줄이라고 할게요. 천천히 올리면은 천천히 이렇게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가고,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가고, 이런 식의 물 흐르는 듯한 그런 액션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수평 에기를 썼을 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방식으로도 굉장히 많은 입질을 받을 수 있어요. 이 가지줄이 없는 채비 같은 경우는 훅 올리는 이 한 가지 액션이 유용하고, 가지줄이 있는 거는 그 액션과 더불어 각도를 조금 하고 조금 내리고 이렇게 천천히 하는 액션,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유용해요. 아니, 그러면은 결국에는 가지줄 채비가 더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꼭 그렇다고 할 수가 없는 이유가, 이 가지줄이 없는 경우에는 한치가 입질을 이렇게 했을 때 이 입질 파악과 어신이 빠릅니다. 빨리 와요. 아무래도 이 가지줄이 이렇게 펴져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펴져 있는데 한치가 이 방향에서 이렇게 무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이쪽으로 줄이 이렇게 될 때까지는 어신 파악이 되지가 않아요. 입질 파악이 안 돼요. 반대로 이렇게 갖고 갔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와야 알 수 있거든요. 가지줄이 없는 애들은 물고 일로 가든 일로 가든 바로 어신이 파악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점이 가지줄이 없는 거는 유리합니다. 완전 극초보자분들, 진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가지줄이 없는 채비가 입질 파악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이 액션을 주는 감을 안다, 난 이 에기를 자연스럽게 유용할 수 있는 액션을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은 분들은 가지줄이 있는 채비를 쓰시는 게 유리할 수 있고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에요. 제가 오늘 한치낚시 채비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부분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가 로빈님 말 듣고 4단, 3단 구매했어. 근데 줄이 너무 많이 날려. 오늘 물살이 너무 빨라. 만약 그런 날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날에 출조를 하실 수 있고, 그럴 때는 3단도 너무 날린다. 물론 이카메탈의 무게를 늘려서 조정할 수도 있지만 단수를 줄이세요. 잘라갖고 하나, 3단을 2단 만들고 4단을 3단 만드세요. 이카메탈로 조정이 안 되면은 그렇게 하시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에요. 어떻게 오늘 최대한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도움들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제가 출조를 해서 낚시를 직접 하는 영상이 될 것 같고요. 그때 이제 좀 더 다양한 내용과 스킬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